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예수님은 살인, 간음, 이혼, 맹세, 복수, 사랑 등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이런 주제는 당시 사람들에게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통해 율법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다 알고 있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 맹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맹세에 대한 말씀들은 하나님께 하는 맹세, 즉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지키고 행해야 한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킬 수 없는 맹세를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땅으로도 하지 말라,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모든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맹세는 하나님과 관련지어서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맹세가 불필요한 사회, 진실한 말 한마디면 충분한 세상을 만드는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정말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주는 사람입니까? 맹세하지 않아도 신뢰를 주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계시느냐 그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백 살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삭을 제물 삼아 하나님께 드릴 것을 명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명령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것에 신실하셨듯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정직하고 신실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헛된 맹세를 하고 지켜야 할 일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겨자씨 한 알만큼의 크기라도 진실한 믿음, 신실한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엉터리, 가짜, 짝퉁이 판치는 세상이지요. 우리는 짝퉁이 아니라 진품 크리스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분임을 드러내기 위해 우리가, 여러분 자신이 맹세가 필요 없는 신실한 진품 크리스찬이 되어야 합니다. 진품 크리스찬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